네, 성경 말씀을 봉독합니다. 구약성경 열왕기 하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 이 년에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니 위에 나갈 때의 나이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여호앗단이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과는 같지 아니하였으며 그 부친 요아스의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산당을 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네. <clears throat> 어, 우리는 역사 가운데 점점 그 어려워지는, 다시 말하면은 역사가 자꾸 잘못되어 가는데, 그 <clears throat> 왜 잘못되어 가냐 하면은 교육이 안 되고, 어, 레위 사람이나 또 제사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왕의 곁에서 왕이 잘못하거나 하면은 그 <clears throat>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어, 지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거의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왕이 아주 뭐 <clears throat> 요아스처럼 일곱 살의 왕이 되가 어려우니까 어리기 때문에 에, 여호야다라는 대제사장이 뒤에서 후견인이나 섭정과 같이 조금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기는 해도 그 외에 뭐 일반적으로 왕들에게 가서 어, 바르게 하도록 이렇게 지도하는 어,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국민교육도 어, 그 제사장들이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스라엘 왕으로 하면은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 어, 이 년에 유다왕 <clears throat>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clears throat> 왕이 되어가지고 에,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였는데 예루살렘에서 이십구 년을 어, 치리했기 때문에 오십사 세 정도까지 살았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마샤가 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하고, 하고 끝나면 될 텐데 정직히 행하였으나 하고 뭐 이제 따라 붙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과 같이 어, 그렇게 뭐 성실하고 정직하게 그렇게는 하지 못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또 그 부친 요아스의 행한 대로 어, 행하였어도 역시 또 산당은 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래 그걸 하면은 그저 하나님 앞에 가서 성전에 가서 어, 제사를 드리거나 하는 건 뭐 그, 그 필요 없다. 이렇게 하면 이제 점점 변질되고 어, 분열되고 하는 거죠. 그 나라가 그래도 한 이십구 년 정도 한 왕이 일관성을 가지고 어, 치리하니까 그래도 그 나라가 그런 대로 어, 굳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어, <clears throat> 정권도 안정이 되고 어, 뭐 국가도 그런 대로 유지가 되고 하니까 자기 아버지 요아스 왕을 어, 죽였던 그 어, 뭐 역적이죠, 역적. 예, 그걸 처단하는데 여러분 그 십이 장 끝에 보면은 다시 돌아가서 십이 장 에, 이십일 절을 어, 이십, 이십 절을 보면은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저를 모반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 궁에서 저를 쳐 죽였고, 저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더라. 저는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다음 아마샤가 왕이 됐다는 건데, 이때 이제 뭐 요아스가 그 막하게 했죠. 못되게 하니까 오죽 못되게 했으면은 신하들이 일어나서 쳐 죽였겠어요. 그, 그 요아스 왕은 사십칠 세에 피살됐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살에 왕이 돼가지고 뭐 사십칠 세, 뭐 사십 년이나 통치를 했는데, 대제사장 자기 고숙되는 고모부되는 어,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그 지도를 받음으로 그런 대로 바르게 한 것 같은데, 죽자마자 바로 엉뚱한 짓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사람에게 예속된 신앙, 젖이 떨어지지 않은 신앙, 홀로 서지 못하는 신앙, 매우 불완전한 신앙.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사장이 곁에 있으면 뭐 조금 하는 척하고, 뭐 사람이 없다고 감독이 없고 뭐 해서 그저 흐지부지 되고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신앙이라 할 수 없는 거죠. 어떻든 그 <clears throat> 아마샤가 자기 왕권이 든든해지니까 에, 자기 아버지를 죽인 에, 그 요사갈하고 여호사바드라는 사람을 어, 처리합니다. 에, <clears throat> 근데 왕을 죽인 그 모반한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같으면 역적이면 막 삼족을 멸하고 막 이렇게 할 텐데 다시 뭐 복수할 엄두도 못 내게 아예 삼족을 멸하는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래도 성경에는 그렇게 못하게 했어요. 모세 율법책에 민수기 삼십삼 장이나 신명기 이십사 장에 아비의 죄 때문에 아들을 죽여서도 안 되고 아들 죄 때문에 아비를 죽일 일 없다. 각 사람은 자기 지은 죄만 책임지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하나님의 법이기 때문에 어떻게 뭐 아마샤가 그 주위에 누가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성경에 이렇게 율법책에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뭐 그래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복을 하되 그 어, 모반한 사람 두 사람만 어, 처리하고 그 자녀들은 어, 면했습니다. 에, 왕을 죽인 자의 자녀를 죽이지 아니하여서는 이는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굉장하게 못해도 좋아요. 기록된 대로 하면 돼. 기록된 대로, 배운 대로, 깨달은 대로, 믿는 대로 그걸 행하면 되는데 대부분 이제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즉 어, 이르시기를 자녀로 인하여 아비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비로 인하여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마다 자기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에, 그렇게 에, 그 왕실에 대해서 한때 그 모반한 사람들 정리하고 나서는 나라가 조금 든든해졌다고 생각했는지 아마샤가 염곡이라고 하는 사해 밑에 소금골짜기 쪽으로 가가지고 에돔 사람 일만을 죽이고 또 셀라를 쳐서 취하고 이름을 욕드엘이라고 했습니다.
음, 그리고는 아마샤가 이제 조금 자신감이 붙었던지 에, 예후의 손자 여호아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사자를 보내가지고 이르되 오라 우리가 대면하자. 어, 한, 이 대면하자 하는 말이 이 라아라는 그런 말이 한판 어, 승부를 가리자. 한번 맞닥뜨려 보자 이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유다 왕 아마사에게 보내어 이르되 어허 들어보시게 레바논의 가시나무가 레바논의 백향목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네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서 아내 삼게 하라 했더니 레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다네. 뭐 즉흥적인 그런 어, 비유인데 <clears throat> 가시나무 주제에 어떻게 백향목하고 사돈을 하려고 하냐. 상대가 그 좀 맞아야지. 가시나무 주제에 무슨 뭐 백향목을 보고 딸을 어, 줘가지고 자기 아들, 아들의 아내를 삼게 하라. 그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그래 그 소리를 들었더니 그 어, <clears throat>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대먹지 않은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하면서 네가 아마샤 네가 에돔을 쳐가지고 한 뭐 일만 명 죽였다 해가지고 마음이 아주 교만해진 모양인데 그만하면 됐어. 어, 스스로 영광을 그걸 가지고 영광을 삼고 네 궁에나 거하라. 어찌하여 화를 자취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로 더불어 유다의 벧세메스 쪽에서 맞닥뜨리게 됐는데 <clears throat> 그 전쟁에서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되고 각기 장막으로 도망갔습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 가가지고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산채로 잡았어요. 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가지고 예루살렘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그 사백 규빗, 그 오백, 어, 이백 미터 정도를 성벽을 확 헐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왕궁 곳간에 가지고 금은 보화를 모조리 가지고 북쪽으로 갔습니다.
에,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 권력과 유다왕 아마샤와 더불어 싸운 일은 어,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 요아스가 이제 에, 그 열조와 함께 자고 이스라엘 왕들과 사마리아와 함께 장사되었는데 그 아들 여로보암이 대신하여 왕이다. 이 여로보암, 여로보암 이 세라는 사람이지요. 그, <clears throat> 그 북왕국 이스라엘의 열아홉 임금 중에 열세 번째 왕이 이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이에요. 여로보암도 뭐 그 신앙이 뭐 있거나 아, 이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국가, 이스라엘 국가적으로 봐서는 어, 상당히 강력한 어, 권력을 행사하면서 국토도 어, 잃어버린 걸 되찾기도 하고 나름대로 평가할 만한 그런 치적을 남기게 됩니다. 십칠 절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십오 년을 생존하였는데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않았느냐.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저를 모반한 가로 한 고로 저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모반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가지고 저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 열조와 함께 다윗성에 장사합니다. 자기 아버지도 신하에게 피살됐는데 아마샤도 끝이 안 좋아요. 무력을 가지고 어, 까닭 없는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은요, 대개 끝이 안 좋습니다. 제가 볼 때 그 러시아의 저런 푸틴처럼 괜히 그런 뭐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러시아 사람도 많이 죽고 우크라이나 사람도 그 무슨 죄가 있어 농사 지은 사람들인데 그 남이, 남이 정성으로 가꾼 그런 가옥이나 도시나 어, 이런 시설들을 그냥 폭탄을 보내가지고 마구잡이로 퍼부어가지고 그래서 어, 전쟁은요 광기야, 광, 광기. 그 미친, 미친 일이에요. 어, <clears throat> 국력을 길러가지고 어, 충분히 대비하고는 전쟁이 안 일어나게끔 정치를 해야 돼. 지금 이런 뭐 어려운 환국에서 아무 대비도 준비도 없이 그러다가 당하고 그러면 안 되고 국방을 튼튼히 하고 어, 무기나 뭐 이걸 다 어, 충분히 갖추고 있대. 전쟁을 그렇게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건 너무 어, 비극, 온 세상 모든 비극이 그 전쟁 안에 다 들어있어.
그 아마샤가 그 뭐 염곡에서 에돔 사람 일만을 죽였다는데, 그래서 그것도 뭐 죽인 명분이 뭐 뚜렷하면 모르지만은 그거 뭐 그리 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어떤 사람들은 평가하기를 다윗도 너무 사람들을 많이 죽였다는 거예요. 그걸 뭐 항복을 받든지 그 그런 길이 있었을 텐데 꼭 그렇게 어 많은 전쟁을 해서 사람들을 많이 죽였어야 됐느냐. 물론 그걸 하나님 쪽에서 본다면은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그 구제 불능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도 안 되는데 그게 뭐 가나안 사람들은 뭐 그거 그 밥이나 축내는 거지. 그렇긴 해요. 그러나 하여간 너무 오랫동안 너무 많은 전쟁을 했다. 하나님께서도 다윗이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 그런 말을 한다고요. 그래서 어떻든 피를 안 흘리는 쪽으로 정치를 해야 돼. 쉽지 않지만 그래도 아무리 어려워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 <clears throat> 십팔 절에 아마샤의 남은 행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마샤가 죽고 나자 이십일 절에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 줄 긋고 어, 거기다가 여백에 웃시야라고 어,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사람의 이름이 둘이야. 한, 어떤 데는 이 사람을 웃시야라 그러고 어떤 데는 아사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사랴로 그 부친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을 삼았는데 에, 그때 나이 십육 세라. 뭐 우리나라 같으면 어, 중삼 정도 되는 그런 나이죠. 아마샤가 그 열조와 함께 잔 후에 아사랴 즉 그 웃시야가 엘랏을 건축하여 어, 유다에 속하게 관리를 합니다. 자, 이제 이십이 절부터는 유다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십오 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사십일 년을 치리합니다. 아마 그 북왕국의 왕 중에서는 상당히 장기간 통치를 했어요. 근데 여호와 보시기에 역시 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을 범죄케 한 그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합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가드헤벨 아밋대 아들 선지자 요나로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지경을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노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 도울 자도 없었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이름을 도말하여 뭐 천하에 없이 하겠다 이제 그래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을 강하게 해가지고 대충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대로. 자, 여로보암이 남은 사적과 그 모든 행한 일과 그 권력으로 싸운 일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했던 하맛을 이스라엘에게 돌린 어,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했느냐. 여로보암이 그 열조와 함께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 아들 스가랴가 왕이 됐는데 이 스가랴는 예후 왕조의 마지막 다섯 번째 왕이야. 예후, 여호아하스, 요아스, 여로보암 이 세, 스가랴까지 하면 이제 예후 왕조가 다섯 왕이 이어갔는데 스가랴가 왕이 됐습니다. 이때에, 이때쯤에 이제 음, 아마 여로보암 이 세의 그 치리하는 기간에 남쪽에 드고아, 드고아의 뽕나무를 재배하고 목축을 하는 목자였던 아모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네가 가서 북에 가서 외쳐봐라. 어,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은 그 남쪽 나라, 유다 나라, 남쪽 유다의 어떤 사람이 북에 왔다 하면은 그래도 주목을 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 우리나라에서 어, 한때 임수경이라고 하는 그 여학생이 북한에 올라간 적이 있어요. 그 얼마나 많은 사람의 주목을 받는지 몰라. 그리고 이제 문익환 목사라고 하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도 이제 뭐 정부가 허락하거나 말거나 내 나라의 내 민족인데 내가 왜 못 가? 누가 막아 막기를 하고 이제 갔어요. 갔을 때 뭐 그때도 어 뭐 우리 공안 당국에서는 막 아주 뭐 그 좋지 않게 말했지만은 지금 와서는 이런 이런 사람들이 정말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적어도 남한에 있는 정치인들까지라도 그런 정도 임수경이나 아니면은 문익환 목사 같은 그런 열린 마음을 가지고 대화를 하고 정치를 했다면은 이렇게까지 어렵게는 안 갔을 거라는 거예요.
그냥 그 뭐 반공, 멸공, 성공하면서 공산주의 다 때려 죽여야 되는 걸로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 전쟁 나도 결국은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아모스가 남쪽 사람인데 북쪽에 가서 외치는 그런 모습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마샤라든지 또 여로보암 이세가 어떻게 통치를 했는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역사 가운데 기록된 교훈들은 옛사람들이 큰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에게 후세를 사는 모든 사람에게 감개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잘 배워서 악한 역사가, 어리석은 역사가 다시 반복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러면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